지인에게서 카톡이 왔습니다. 골프 칠 일 있으면 같이 조인해달라고 말이죠. 그래서 알아봐서 8월 달에 골프를 치기로 약속을 했습니다. 그랬더니 너무 뒤에 예약을 잡았다고 아쉽다고 하더군요. 그래서 제가 2주 후에 일요일에 시간이 돼서 골프를 칠 것이냐고 물어봤습니다. 그랬더니 그날은 약속이 있다고 하더군요. 보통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.
기껏 생각해서 2주 후로 골프 약속을 잡아줬더니 시간이 없다고 해?
괘씸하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. 그러나 이것을 아들러 심리학에서는 미움받을 용기라고 합니다. 그건 그거고 이건 이겁니다.
8월달 골프 약속은 하기로 한 거고 7월은 내가 부탁한 게 아니잖아요.
맞습니다. 이것은 미움받을 용기입니다. 그런데 한 가지가 더 있습니다. 타자 공헌입니다. 어차피 골프 치기로 약속한 결과 다른 멤버를 구하게 되었습니다. 골프를 친 지 오래된 지인에게 연락해서 골프를 치기로 된 것이죠. 또 다른 설레임이 시작되었습니다. 그 지인도 골프를 그만둘까 하는 생각을 했다고 합니다. 자주 골프 칠 사람도 없고 욕심도 들어가고 스코어도 안 나오고 해서 고민 중이었다고 합니다. 그러던 지인과 오랜만에 골프를 칠 기회가 생겼습니다. 이렇게 감사한 일이 따로 없죠. 7월달 골프를 거절해주신 분께 감사드립니다. 그분은 아직 자신이 타자 공헌을 했는지 모릅니다. 나중에 만나면 말씀드릴 겁니다. 보통 사람들이 생각하는 괘씸한 생각, 배신감 뭐 이런 것들은 전부 나의 욕심 때문에 시작됩니다. 그러나 정해진 바 없고 상대의 미움받을 용기를 알아차리게 하면 행복해질 수 있습니다. 그로 인해 오랜만에 지인에게 골프 치자고 제안을 한 나의 미움받을 용기도 감사합니다. 이게 왜 미움받을 용기일까요?
평소에는 아무런 연락 안 하다가 골프 멤버 없으니까 연락해. 미쳤어? 이런 기회주의자 같으니라고. 이런 이기적인 놈이 어딨어.
보통은 그래서 연락을 잘 안 합니다. 미움받을까봐, 예의 없는 사람이 될까봐. 그럼에도 불구하고 연락을 했다는 것은 미움받을 용기라고 생각합니다. 그것을 선뜻 받아준 지인에게 감사할 따름입니다. 이렇게 마음을 쓰면 주변에 고마운 사람밖에 없습니다. 난 너무나 운이 좋은 사람입니다. 이렇게 고마운 사람들밖에 없는데 어떻게 불행할 수 있겠습니까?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.